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.
만옥가든입니다. 네.
네. 아유, 진짜.
요거 퍼플 칼라 블라우스 너무 예쁘죠? 네. 퍼플 칼라.
이뻐.
네.
진짜 완전히 저기 보이시나요?
쏘니블라우스. 네. 네.
여기.
이거 100% 면입니다. 면 제품에서 프린트가 너무 예쁘게 된, 네.
네, 진짜 이런 식으로. 선인장.
네.
이 선인장이 상당히 생명력이 강하잖아요.
그렇습니다.
거기에다가 진짜 골고루 진짜 옷 자체도 어려우면서도 영하면서도요.
네. 네.
요 선인장이 진짜 있는 바람에 더 젊어 보이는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렇습니다.
옷 자체도요.
네.
약간 나구랑이에요.
네네.
나구랑에다가 여기 가장자리 같은 데다가 다 저기 호시를 친 거예요.
네네. 네네.
수놓은 것 같지?
그렇습니다.
수놓은 것 같지? 요 소매단에도 이 목선서부터 카라 쪽부터 이 단추 있는 데까지 밑단까지 뒤에 이런 우리가 절개했잖아요.
네. 네. 네.
이렇게 수평선 하면서 이게 거기에까지도 다 이렇게 호시 치는 식으로 해갖고 그 밑으로 또 살이 잡혀갖고 좀 옷 자체가 영하면서도 진짜 이쁘게 나왔어요.
네네. 네. 그렇습니다. 네네. 그렇습니다.
진짜 아우, 너무 이뻐.
네. 코튼 쏘니 블라우스.
거기에다가 제가 지금 우리 린넨 치고는요, 얘가 진짜 뭐 자식으로 치면 제일 이쁜 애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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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그렇습니다.
진짜 얘 쉽게 말하자면 미스 코리아 애예요.
네. 네네네.
얘가 미스 코리아. 진짜 연예인 빤칠 정도.
네. 아주,
이 원단에 이 핏이, 이 바지가 떨어지는 게 너무 이뻐요.
네. 네네.
예, 진짜 너무 예.
그렇습니다. 린넨 절개바지 되겠습니다. 네. 100% 린넨.
얘가 쉽게 말하자면 우리가
네.
가을철에요.
네.
면으로 아주 이걸 많이 팔아갖고 면 하잖아요.
네. 네. 네.
안 나가. <laughs> 안 나가.
린넨이었을 적에 아주 예쁜 핏이다.
이 디자인은 이 린넨 비싼 거 얘 저기가 진짜 이뻐요.
네. 그렇습니다. 네.
면으로 하면 X야.
네. 네. 네.
어머 세상에.
네.
그래갖고 우리 저기 도매 사장님들 얘 그러냐고 그러는 거야.
네.
어떻게 해요? 뭐 어떻게?
네.
걔는 이렇게 린넨으로 이 디자인을 맞는 걸 어떻게 하냐고 내가.
그렇습니다.
그 정도로 얘는 진짜 여기에다가 우리가 얘 절개바지라는 줄 알았어요.
네. 네. 네.
여기 허리선에 절개를 쭉 내려가고요.
네. 네. 네.
여기도 여기 이런 식으로 여기 살짝 절개를 하고 거기에다 이렇게 포켓이, 그렇다고 포켓이 여기까지 가는 게 아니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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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요래 이런 식으로 여기 절개를 여기 아무 여기 밑단에서 여기 절개 요런 식으로 해갖고 진짜 여기 진짜 이뻐요.
그렇습니다. 네. 네. 네.
진짜 너무 이뻐 얘는.
네. 그렇습니다. 예, 린넨 절개바지. 이게 뭐 저희가 이런 말씀드리면 어떨는지 모르겠지만 어느 뭐 저 업체에서는 이 바지 하나에 이원단 하는 겁니다. 이원단 해가지고 40만 원, 50만 원 받는다고 하는데 저희는 뭐 양심 찔려서 그렇게 못 하고요.
아니, 사실 그렇게 하면 그렇게 받아야 돼요.
네. 그렇습니다. 근데 저는 요 딱 원단 값에다가 요 우리 공장에
진짜 받아야 돼요. 어, 어. 그렇게 받아야 돼. 그게 정상인데, 뭐.
공입만 딱 이렇게 아주 그 최소 비용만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합리적으로 드립니다.
음, 음,
요 100% 린넨, 네, 절개바지 79,000원 드리고요. 네, 요 쏘니 블라우스 퍼플 칼라 59,000원 착한 가격에 드리겠습니다.
음. 사실 우리가 소매하잖아요.
네, 네,
그래도 이걸 아이템은 뭐 18만 9천 원씩 판매를 해야 돼요.
그렇습니다.
그렇게 40만 원까지는 그 정도로 올라가진 않지만 18만 9천 원을 팔아야지 그마저 운영이 되는 거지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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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네, 네,
우리는 이게 만들면서 20장씩 만들면서 이렇게 장수뛰기인데 많이 장수뛰기가 아니에요.
네, 그렇습니다.
그런 거죠.
쏘니 블라우스 퍼플 칼라 59,000원.
너무
요 절개 바지, 예, 내추럴 생지 칼라죠. 내추럴 생지 칼라 79,000원.
네.
이렇게 아주 합리적으로 예쁜 가격으로 드리겠습니다.
진짜 이뻐.
네, 이 사이즈 누구나 허리 밴드가, 예, 여유가 있어서 누구나 입을 수 있는.
허리. 이런 허리가 만들기가 무지무지하게 힘들어요. 우리 맨날 공장 사장님이랑 바지 샘플 갖고 오지 말라고.
그렇습니다.
제발 바지 만들지 말라고. 그러고 난 이제 우리 저기 뭐야 디자인들이랑 맨날 싸워가고 우리 디자인들이 맨날 나한테 와서 힘들다면서 응석 부리는 거 내가 어떻게 해.
그렇습니다.
응, 그 정도 이 바지가 그 정도로 바지 이렇게 보세요.
네. 네.
이렇게 바지 너무 멋있어 진짜 얘는.
네. 네. 린넨 절개바지 79,000원.
네네네.
요 쏘니 블라우스, 네, 59,000원 착한 가격에 드리니까 이 쏘니 블라우스는 수량이 없습니다.
응.
이렇게 영상 보시자마자 찜하지 않으면은, 네, 조기에 사라집니다.
없어. 없어요.
네, 고맙습니다.
없어요. 원단도 없고 없어요.
그렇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
좋은 하루 되세요.